야, 오덕후, 네가 말한 보물 그게 어디 있는데? 어딨냐고?
아, 여기 진짜 보물 있다니까. 내가 분명 봤다고. 이번엔 진짜야.
그거 어디서 봤는데?
꿈에서.
꿈?
그래, 이모 할아버지, 고조 할머니, 고조 할머니가 꿈에서 이렇게 나한테 딱 말씀을 해주셨다 이 말이야.
바다 건너 늪을 건너가면 보물이 있다.
야, 그럼 그 개꿈만 믿고 이 정글을 가라는 거가?
아, 내가 봤다니까.
아, 광자 살고 싶다. 광자 이렇게 죽기 싫다고. 광자 살고 싶다고.
징징대지 마.
얘들아, 일단 저쪽으로 가보자. 여기서 계속 헤맬 순 없잖아.
네가 뭔데 이 못생긴 놈아.
아, 일단 가자, 돼지야.
돼?
아, 빨리 가.
빨리 가라.
아, 여기 보물 있다 했다니까.
아, 보물이 어딨냐고.
아, 있다고.
아, 짜증나.
넌 진짜 국물도 안 준다.
하나만. 야, 보물이 하나도 없다, 하나도.
너 이번에 진짜 보물 찾으면 너.
살아나가는 게 문제지 뭔 부자야.
똑사라, 너 부자 되면 뭐 하고 싶어?
나? 나 부자 되면 맛동산 엄청 많이 사 먹을 거야.
그 광자는? 뭘 자꾸 살고 싶대. 보물이 있더라.
우리 뒷산 같아, 뒷산.
비싼 데 있다고? 응. 거기 보물이 없잖아, 멍청아.
어? 어?
우후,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어, 여기는 어디고?
나 여기 유튜브에서 봤어. 여기 지구의 허파 아마존이야, 아마존.
우와, 아마존?
그래, 아마존.
야, 걸어서 아마존까지 왔다고?
어. 그럼 어쩌자는 거고 이제.
어쩌긴 멀었지. 아마존에 왔으니까 보물을 찾아가야지. 가자고.
어떡?
아, 분명히 보물이 있을 텐데. 어? 어? 잘못 들었나? 아, 이상한데. 호, 호, 아, 아.
뭔가 들렸는데 아닌가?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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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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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산 앞장서.
아, 그, 그, 그래.
어, 어,
아, 그, 근데 덕후야, 나 배고파.
어. 야! 지금 네 배고픈 게 문제야? 보물을 찾아야지, 보물을! 아! 어, 그, 어, 그, 시영아, 그, 도산이가 배가 많이 고프다네? 어, 얘, 얘가 배고프대! 나는 아니고. 어, 그 뭐 방법이 없을까?
나한테 좋은 방법이 있지. 유튜브에서 봤어. 봐봐.
돼지 vs 와일드. 안녕하십니까, 정글 생존 전문가 돼지 그리스입니다. 오늘 배워볼 건 바로 이 작살로 물고기를 잡는 법입니다. 이렇게 뾰족하고 두껍고 아름다운 작살을 하나 구하세요. 그런 다음 이거를 던져서 물고기를 잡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 자, 이렇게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참 쉽죠? 그럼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돼지 and 와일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어때?
좋아! 그럼 작살을 만들러 가자!
그래, 그래.
아니야! 야, 그러면 강을 찾아서 가자!
그래, 그래, 가자.
좋아! 좋아!
나가자, 나가자. 아, 얘들아, 저기 강이다.
오, 강이다.
빨리 물고기 잡아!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엄마야, 엄마야! 아, 잡지 마! 미끄러진단 말이야!
얘들아, 주목, 주목. 어, 동산이는 일단 이 나무로 작살을 만들어줘.
알겠어.
날카롭게 만들어줘야 돼. 어, 그리고 덕후는 어, 돌을 쌓아줘.
어! 돌을!
어.
알았어!
과, 광자는 가만히 있어.
에? 어?
어, 우리가 일할 테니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어, 가, 광자 가만히 있으면 돼, 알겠지?
음, 음. 자, 날카롭게.
동산아, 더 날카롭게.
알겠어.
아, 벌레, 벌레! 아, 벌레!
무서워하지 말고 빨리 쌓아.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자.
짜잔! 다 완성됐다.
오, 작살 잘 만들었다.
진짜 잘 만들었지?
어, 나 따라와봐. 천천히 물고기 찾아보자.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물고기, 물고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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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아, 내 발, 내 발, 내 발, 야, 야, 빼, 빨리! 아, 아, 내 발, 아, 이 괜찮겠냐?
어, 더, 더, 덕후야 괜찮아?
내 발이 지금 어떡해?
아, 미안해, 덕후야.
아, 나 이제 아프니까 니들 꼭 잡아라.
어, 나가 잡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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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발.
미안해. 어,
다시 잡아보자.
어, 다시 잡아보자.
이,
동사 저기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가자!
어, 신호부 나 너무 아팠어. 호해줘. <laughs> 호해줘, 호, 호. 아!
덕후야!
덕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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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덕후야! 괜찮아!
괜찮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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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 뽑을게.
야! 이 자식들!
어, 덕, 덕후야, 미, 미안해.
미안해! 내가! 내가! 내가 잡을 거야!
아이, 바보 같은 자식들! 이런 거 하나 못 잡아가지고. 어, 여기 있다! 물고기다, 물고기! 간다.
덕구야! 덕구야! 빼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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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줄게.
아, 아, 저, 아, 하나, 둘, 셋!
둘, 셋.
가만히, 가만히. 집에 가고 싶어. 야, 당신아! 이게 뭐야? 작살로 물고기 잡을 수 있다며!
어, 그, 그게 물고기가 없었나 봐. 미안해.
물고기가 없... 야, 아마존에 물고기가 없는 게 말이나 돼? 그 피그그리스인지 뭐 피그그릴인지 그 사람 완전 사기꾼 아니야?
뭐? 야! 우리 피그그리스님을 모욕하지 마. 모욕하지 말라고. 사과해! 사과해! 사과해라고!
사과해! 얘들아, 싸우지 마!
아,
아, 배고파.
예, 우리는 배고파 죽겠어. 길도 잃고 이게 뭐야? 우리 다 망했다고. <laughs>
우리 정글에 갇힌 거야.
이것 봐, 나 굶어 죽을 거야.
너 때문이잖아.
내가 때문이야.
얘들아, 내가 먹을 거 구해왔어.
어?
어? 짜잔!
이게 뭐고 애벌레잖아.
그니까 애벌레.
야, 이런 거 어떻게 먹어?
어? 징그러워라.
아무, 야, 아무리 그래도 이 애벌레는 좀 아닌 것 같아. 나는 나는 안 먹을래. 난 안 먹어.
나 먹어볼까? 응. 아, 먹, 먹어보자. 응? 먹을래? 어, 먹어볼래. 응. 어? 이거 괜찮은데?
응? 먹을만한데?
맞지?
응.
맛있지, 광자야?
응.
이 야만인들 그 애벌레를 어떻게 먹어? 아, 역겨워.
달콤한 맛 나고 괜찮은데?
뭐?
응.
그, 하지만 그 인간의 조, 존엄성이 잘 모르겠다.
오.
오! 야이!
아, 야, 우덕구 내 거야! 아, 너 안 먹는다며!
안 먹는다며!
아, 맛있네.
안 먹는다며! 안 먹는다며!
맛있다.
진짜 어떻게 혼자 다 먹고.
뭘 봐. 그렇다면 니들이 다 먹던지.
안 먹는다며.
강자가 모든 걸 먹는다고. 그런 거 몰라? 멍청하지.
돼지가 모든 걸 먹겠지.
그래, 돼지가 세상을 지배할 거야.
아우, 추워.
동산아 왜?
얘들아, 좀 춥지 않아?
어, 광자도 너무 춥다.
아, 우리 아까 물고기 잡는다고 옷이 젖어서 그런 거야 봐.
그러면 옷을 벗자.
안돼 안돼, 멈춰!
<laughs> 응?
이런 정글에는 위험한 곤충들이 진짜 많아.
그러면?
어, 어, 이럴 때 피그 그리스님이.
반갑습니다, 여러분. 돼지 vs 와일드의 돼지 그리스입니다. 오늘은 바로 산에서 옷이 없다고요? 옷이 찢어졌다고요? 옷이 젖었다고요? 아, 그럼 옷을 갈아입어야죠. 하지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저처럼 나뭇잎을 이용해서 갈아입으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로 옷을 만들어 입으면 됩니다. 참 쉽죠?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우와, 멋지다.
맞지? <laughs>
와, 난 맨날 헌옷수관 가서 주워 입었는데 그분 진짜 멋지다.
그러니까 그럼 만들어 입으러 가볼까?
가자! 가자! 아씨, 이게 뭐야? 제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낙주야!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왜 내 때문이야? 왜 나 탓이야?
물고기도 못 잡고 다 너 때문인 거잖아!
정글을 오자고 한 건 너잖아!
그 보물을 못 찾았잖아! 그러니까 네 잘못이라고!
왜 내 잘못인데? 손재주 없는 게 내 잘못이야?
뭐라고?
진짜.
시끄러! 똥이나 싸러 갈 거니까. 아! 아, 배 아파! 아! 아까 먹은 애벌레가 잘못됐나? 아유. 아. 아무도 없지? 돼지 같은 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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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구세요? 아, 나 똥 싸고 있네. 아, 잠깐만요. 아이, 아이, 잠깐만. 아, 싸고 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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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만 다 싸고 갈게요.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아, 싸고 나온대. 아, 나온다. 나오고 있다. 아, 계속 나온다. 어떡하지?
아, 계속 흘러내리네.
아, 동산아 이렇게 해봐.
이렇게?
아, 이렇게.
어, 됐다.
어, 광자 거는 그래도 그나마 낫네.
넌, 난 촉촉하다. 침을 군데군데 발랐거든.
아, 아,
어?
어, 이거 뭔 소리야?
덕후 소리 아이가?
덕후 똥 싸다가 똥꼬 찢어진 거 아니야?
<laughs> 똥이 넘어졌나봐. <laughs> 한번 가볼까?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덕후야, 왜? 똥 싸다가 뭐 똥 묻었어?
덕후야, 똥꼬 찢어졌지?
똥꼬 찢어졌나 보다. 이.
어?
응? 덕후 어디 갔노?
덕후야! 덕후야!
덕후야!
어? 괜찮아, 여기.
어?
이거 동물똥 같은데?
어? 어?
이건 분명 덕후똥이 확실해.
어? 어?
그걸 어떻게 알아?
아, 더러워라.
분명 덕후똥이 분명해. 값싼 똥이야.
어? 그럼 어떡해 우리?
얘들아,
어?
어.
저길 봐.
똥 많다.
이걸 따라가면 분명히 덕후가 있을 거야.
어.
어, 누군가 덕후를 납치해 간 거야.
어.
어, 너, 따, 따라가 보자 그러면.
그래, 따라가 보자.
메타 메타 멈멈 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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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멈.